인천시와 시교육청이 추경안을 시의회에 내놨습니다. 이번 인천시 추경안은 역대 가장 큰 규모로 15조 원에 육박합니다. 인천시는 이번 추경이 민생경제 회복에 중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도 6조 원의 2차 추경안을 내놨는데, 학습 결손 회복과 학교 환경 개선에 비중을 뒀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모두 14조 8677억 원으로 본예산 13조 1442억 원에서 약 13% 늘었습니다. 이번 추경은 역대 인천시 예산안 중 가장 규모가 큽니다.
코로나19 이후 민생경제 활력 제고와 지역 경제 재도약 방안을 고민하면서 준비하였습니다. 민선 8기의 시작을 알리는 동시에 인천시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고 시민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한 시의 노력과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인천시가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민생 경제 회복입니다. 이와 관련해 4,917억 원이 편성됐는데, 최근 캐시백 축소로 논란이 된 인천e음 캐시백과 관련해 852억 원이 추가 반영됐습니다. 이로써 인천e음 캐시백 예산은 당초 2,192억 원에서 3,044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이 밖에 코로나19 등과 같은 각종 재난대응 기금 보강과 관련해서도 1,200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인천시 교육청도 2차 추경안을 내놨습니다. 본예산 5조 273억 원보다 19.54% 늘어난 6조 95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코로나19로 야기된 교육 결손을 해소하고 미래 교육을 위한 학교 환경을 개선하여 우리 학생들의 성공 시대를 열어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시교육청은 학습 결손 회복과 학교 환경 개선에 중점을 뒀습니다. 교육과정 운영 지원에 374억 원이 편성됐으며 미래교육 기반 조성을 위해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노트북을 보급하기 위해 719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구축을 위해 492억 원 등도 추가됐습니다. 이번 인천시와 시교육청의 추경안은 시의회 심사를 거쳐 다음 달 23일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